서진이 엄마는 모자를 참 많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봄에는 베이지색 베레모를, 여름에는 시원한 밀짚 모자를, 겨울에는 따뜻한 니트 비니를 쓰셨죠. 엄마는 모자를 쓸 때마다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서진아, 엄마 모자 어때? 잘 어울리지? 응, 엄마 예뻐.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엄마는 모자를 쓰면 마치 동화 속 주인공처럼 빛이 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엄마는 병원에 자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아빠는 서진이를 안고 말했습니다. 서진아, 엄마가 조금 아프셔. 우리가 힘내서 엄마 응원해 드려야 해. 병원에 누워 계신 엄마도 여전히 모자를 쓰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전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엄마의 얼굴이 많이 야위셨고 미소도 조금 힘들어 보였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엄마의 모자는 점점 더 많은 의미를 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아픔을 견디는 용기였고 가족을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결국 엄마는 서진이 곁을 떠나셨습니다. 일곱 살 서진이는 엄마가 어디로 가셨는지 정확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엄마가 더 이상 집에 오시지 않는다는 것, 엄마의 방에서 더 이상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것만 알았습니다. 서진이는 말이 없어졌습니다. 유치원에서도 집에서도 조용했습니다. 아빠가 오늘 뭐 했어? 라고 물어도 몰라요 라고만 대답했습니다. 고모가 안아주려 해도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습니다. 어느 토요일 고모는 서진이를 데리고 엄마 산소에 가기로 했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서진이네 집에 도착했는데 서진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빠가 급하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서진이가 혼자 나갔대요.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 십 분 전에 나갔다고. 고모는 서진이가 갈 만한 곳을 떠올렸습니다. 동네 놀이터, 편의점, 그리고 엄마가 자주 가시던 모자 가게. 역시나 서진이는 그곳에 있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분홍색 모자를 들었다 내려놓고 다시 하늘색 모자를 들었다 내려놓고 있었습니다. 마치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하는 것처럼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고모가 다가가 서진이의 어깨를 살짝 두드렸습니다. 서진아. 서진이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습니다. 눈이 이미 빨갛게 부어 있었습니다.
혼자 나오면 어떡해? 고모가 얼마나 놀랐는지 알아? 서진이는 입술을 꾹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주고 싶었어요. 뭐? 엄마한테 모자 선물하고 싶었어요. 엄마 모자 좋아하잖아요. 그 순간 고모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서진이는 엄마가 계신 곳에 가는 길에 엄마가 좋아하시던 모자를 선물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고모는 서진이가 고르던 분홍색 모자를 집어 계산대로 가져갔습니다. 이거 주세요. 아이가 한참 고민하더라고요. 모자의 일이라 그런가 봐요. 가게 주인의 말에 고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밖으로 나와 고모는 서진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서진이도 고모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엄마는 떠나셨지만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은 여전히 서진이 가슴속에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서진이 곁에 있었습니다. 산소에 도착해 서진이는 분홍색 모자를 엄마 사진 앞에 조심스럽게 놓았습니다. 엄마 예쁘지? 엄마 좋아하는 모자야. 고모는 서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렇게 둘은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떠나도 그 사람을 향한 사랑과 기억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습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고 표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일입니다.